관음사는 워낙 4.3이 공간에서 중요한 역할이 있었기 때문에 조금 길게 설명을 할 수 있겠습니다. 한라산 650m 기슭에 자리한 대한불교 조계종 23교구 본사로서 제주불교의 중심이라 할 것입니다. 제주불교가 1702년도 이영상 목사에서 사찰 전부가 회철되고 무불시대를 맞게 되는데, 관음사도 이때 사라졌다가 200여 년이 명맥불부만 유지한 와중 1908년도에 안복여관 스님에 의해서 중창되었습니다. 안복여관 스님은 통영 용화사 등에서 불상과 탱화를 모셔와서 여법한 사찰의 모습을 갖추게 되었고, 절의 외형을 갖추는 불사가 일단락되자 제주 중심지인 중앙로에 포교당인 대각사를 세워서 제주도민과 함께 호흡하는 적극적인 포교 활동에도 나섭니다. 오랜 시간 맥이 끊겼던 제주 불교가 관음사를 중심으로 살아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하지만 관음사도 4.3이 광풍이 불어닥치면서 큰 소용돌이에 휩싸이게 됩니다. 당시 관음사의 위치가 전략적 요충지였기 때문에 토발대와 무장대가 관음사 지역을 중심으로 상호간 첨예하게 대치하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관음사는 모두 전각이 소실되게 됩니다. 제주불교신문 웹페이지 2018년 10월 17일자에 보면 이 관음사에 대한 내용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그 당시의 기억을 하고 있는 인터뷰 자료가 나와 있는데요. 잠깐 인용을 해보겠습니다. 4.3 당시 13살 나이에 관음사에 기거했던 광순 스님, 지금 현재 명법사 주지 스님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김녕리 출신이에요. 제가 독자였는데 1945년 해방이 되면서 마을에 콜레라가 돌고 이를 피해서 아버지를 따라서 관음사로 올라갔던 겁니다. 당시 오이화 스님이 관음사 주지 스님이었어요. 그리고 종선 스님이 할머니인 대지원 보살님, 그리고 김석윤 스님 아들이었던 김성수 스님 등이 총무였고, 그 밑에 동생이었던 덕수 스님도 저랑 같이 교육도 받고 그랬어요. 그러나 4.3이 발발하면서 경찰과 군인들이 관음사에 불을 지르게 되고 양력 2월경 추운 겨울날이었는데 천둥치고 벼락이 쳤다고 기억하고 있습니다. 스님은 아버지와 함께 중앙로 관음사 포교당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이세진 스님은 무장대 간부였어요. 권총을 무장했을 정도니까요. 무장대 간부급도 관음사에서 거주했는데 군복을 입은 군인도 섞여 있었습니다. 이덕구의 얼굴도 직접 봤어요. 얼굴에 곰보 자국이 있었죠. 무장대 10여 명이 관음사에서 밥도 해먹었지만 우리에게 피해를 주지는 않았어요. 당시 학승으로 널리 알려졌던 이세진 스님에 대한 기억이 또렷합니다. 당시 토벌대가 항복을 권유하는 삐라를 비행기에서 뿌렸는데 이세진 스님이 귀순했을 거라 기억하고 있습니다. 스님은 하산한 후 토벌대의 포로로 잡혀 주정공장 수용소에 감금되었습니다. 주정공장 포교당에 있으면서 주정공장 이세진 스님을 직접 관음사 신도님들과 함께 면회하러 갔었어요. 취조하는 소리, 비명 지르는 소리 등이 지옥 같았어요. 가마니로 둘둘 말아가 시체가 내쳐지는 모습도 봤어요. 여름이었는데 시체 썩는 냄새까지 그런 지옥이 없었지요. 스님은 주정공장에서 고문을 받다가 풀려났고 당시에는 양민증이 있어야 타지방으로 갈 수 있었지만 스님은 제주시 외도 수정사시에 기거하다가 1949년 7월 9일 사복경찰에 잡혀나갑니다. 그 후 수장되게 됩니다. 관음사는 현재 4.3 유적이 비교적 충실하게 남아있는 지역 중에 한 곳입니다. 관음사 사천왕문 주위를 부터 해월굴을 지나 4.3 당시에 지금 관음굴, 지금 관음굴로 조성을 하고 있는데 여기는 자연굴은 아니고 일제 진지동굴인데요. 이 중심으로 해서 4.3 당시에 석재 유물 유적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비교적 사라지기 전에 빨리 복원 내지는 문화재로 지정이 되어서 복원을 하거나 4.3이 산교육장으로 이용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다음은 고관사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네, 고관사는 1948년 11월 4일 조천면사무소가 무장대의 공격에 의해서 불타게 되자 면장이 고관사를 매각할 것을 총을 들이대며 협박하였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기와법당과 초가 한 채를 40만 원에 매각하게 되었고 불상과 탱화는 개인 집에 옮겨 모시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68년도에 겨우 다시 되찾았고 당시 아미타불상과 독성탱화가 남아 있습니다.
지금 이 자료 화면에 보이는 지장전이 당시에 대웅전이었습니다. 이후 대웅전은 새로 증축하였고 그 대웅전 건물은 지장전으로 편액을 갈게 되었습니다.